음악과 공연, 말씀이 어우러져 바쁜 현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전지덕후의 복음 콘서트가 책읽어주는교회에서 열렸습니다. 책읽어주는교회 전지덕후 목사는 구체적인 실험과 고고학적 증거를 통해 예수그리스도의 부활을 증명하며 인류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그리스도를 믿고 천국을 준비하며 살아가라고 강조했습니다.
이십일 세기 사람들이 복음을 접하기가 어려워서 무슨 아이디어가 없을까 하다가 이십일 세기 사람들에게 접할 수 있도록 음악과 공연을 넣어서 사이사이에 짧게 짧게 복음을 전하는 콘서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. 좀 쉽게 다가갈 수 있기 위해서.
열네 번째로 열린 복음 콘서트에서는 말씀과 함께 씨씨엠 밴드 모노웨이브, 바이올리니스트 민유경, 국내 최초 탭댄스 앨범을 발표한 류탭댄스 등 국내 정상급 뮤지션들의 다양한 공연이 이어졌습니다.